어, 어제 우리가 모이라이를 엔딩을 봤었죠. 그리고 모이라이의 끝부분에서 제가 그 메일 주소를 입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 다음에 플레이하신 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메일이 날라왔는데, 음, 모이라이 에필로그라고 메일이 날라와서 일단은 소개해보려고 일단 방송을 어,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제 열 시 사십오 분쯤에 이제 플레이하신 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어, 내용을 보면은 As you left the cave, you were confronted by a farmer called I S I S Wins Again. 어, 당신이 어제 남겨진, 남겨졌던 그 동굴에서 당신은 어, I S I S Wins Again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어, farmer, 농부에게, 농부와 마주쳤습니다. 하필이면은 이런 아이디를 가진 사람하고 마주쳤네요. 근데 이런 아이디를 한다 그래서 다 테러 옹호자는 아니죠. 뭐 오, 어그로를 끌려고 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아이디가 굉장히 고약한 건 맞네요. 아무튼 계속해서 보면 They asked, they라고 할 필요가 있나? 그냥 he라고 하면 될 텐데, 그는 아니면 뭐 그녀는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아무튼 they asked you three questions, 세 가지 질문을 했었습니다. The first question that was asked was, 어, 첫 번째로 질문한 것은 Why do you have blood on your overalls? 이게 이제 게임상에서 디폴트로 설정되어 있는 질문 중에 하나죠. 왜 그렇게 피를 덮어쓰고 있니? To which you responded. 당신이 대답하기를, 제가 적은 거죠? I saw Julia and she are in emergency. 나는 줄리아를 봤는데 어, 그녀는 위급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question은 음, Why do you have a knife? 왜 칼을 가지고 있니? 라는 질문이었는데 거기에 당신이 대답하기를 이것은 입구에서 어, 나무꾼에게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I heard moans. What have you done? 어, 나는 신음소리를 들었는데 넌 뭘 했니? 거기에 제가 대답하기를, 당신이 대답하기를 I tried to get some help. 나는 도움을 구하려고 했어요.
After hearing your answers, I S I S wins again decided to kill you with the knife received from the woodchopper. 어, 당신의 대답을 듣고 난 아이에스아이에스 wins again이란 이런 이 사람은 어, 입구에 어, 나무꾼으로부터 받은 칼로 당신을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Which was unfortunate, as you chose to spare the time of the previous farmer, 미스터 Mailman. 음, 당신이 어, 당신 이전의 farmer, 농부인 미스터 멜맨에게 여분의 삶을 준 결정을 한 것이 당신에게는 불행이었네요. And that, 어, 그리고 어, 그것이 draws an end to your involvement in this story. 이 이야기에서 어, 당신이 야기한 결과로 나타난 것이죠. Thank you for playing. 음, 플레이에 감사드립니다. If you enjoyed this game, then please consider spreading the word about it via 어, Facebook and Twitter. 당신이 이 게임을 만약에 즐겁게 즐기셨다면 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 세상에 널리 널리 알려주실 것을 고려해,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Moirai was created by Chris Johnson, Brad Bennett, and John Ostman. 모이라이는 어, 크리스 존슨, 브래드 베넷, and 그리고 존 어스트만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아마 이게 그 메인 화면에 있었던 거죠. 음, 있었던 이름들이죠. 이분이 기획을 하고, 어, 이분이 그래픽을 짜고, 이분이 음악을 만들고 그랬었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메일이 날아왔고요. 음, 아무튼 이런 식으로 메일이 날아왔고, 그리고 참 <clears throat> 저희 다음에 이제 플레이하신 분은 아무튼 아이디가 굉장히 고약하네요. 그리고 그, 그 다음에 플레이하실 분은 또 다른 대답을 듣게 되겠죠. 또 다른 결정을 할 거고요. 그죠? 음, 근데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는, 어, 구조를 갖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에필로그도 마치고 전 다음 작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